업데이트.
둘 셋 하실 분.
반갑습니다.
들릴까 이게?
안녕하세요.
들리지 않나?
자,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봐. 떴어 떴어.
안녕하세요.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네.
오늘은 이제 제목이 뭐죠?
열대야.
map6와 열대야, map6와 열대야라는 이름으로 이제 방송을 키게 됐는데 열대야, 지금 열대야잖아요.
네.
굉장히 덥고 후덥지근하고 이제 불쾌지수 높은 이런 여름날에 좀 뭔가 피서 느낌으로 여러분들과 열대야를 즐겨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즐겨 즐겨. 지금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한강이에요.
네, 한강에 또 이렇게 한강에 저희가 돗자리 피고 이렇게 다 같이 놀러 왔는데요.
대한민국의 자랑 한강.
<clears throat> 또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과 함께 더위를 물리칠 수 있도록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호 오빠 안경 너무 이쁘세요.
오랜만에 안경을 썼습니다, 제가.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진행 한번 센터 맡으셨으니까 진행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바로 열대야 가면 되나요?
네.
저희가 열대야 아닙니까?
네.
열대 야자 타임 갈까요?
네?
갑자기 야자 타임.
아니, 그 뭐야.
왜? 아니 아니 야자타임도 좋은데, 야자타임도 좋은데 처음에 이제 시작했으니까 근황 토크부터 해야죠.
근황?
네. 저희 대구 갔다 온 얘기하고, 주간 아이돌 이제 보셨으니까 그 얘기 좀.
그거를 우리 야자 타임 하면 그거를 야자 타임으로 하면 안 돼요?
요즘 몇 시에 주무세요? 안 돼.
안 돼요?
왜요?
왜요?
아, MC 맘대로 하세요.
응. 야자 타임으로 하는데 또 오늘 야자 타임 룰이 있대요.
네.
저희 우리 저 이름 좀 지어주세요.
깨깨기.
깨깨기?
치킨.
우리 깨깨기가 중간중간에 깨깨기가 이렇게 울었을 때 야자 타임이 시작되는 거예요.
미스터 치킨.
아, 네. 시작되고 이제 딱 한 번 더 울면 중단되는데 중단되는데도 야자 타임이 지속되면 뭐
끝나는 거죠. 네. 지속되면 이제 뿅망치를 또 보복이 두려워서 말을 못한다. 과격하게 뿅망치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짜 세게 때려도 돼요? 네, 되죠.
그러면 저희 이야기하고 있을 때 울려주세요. 어제 대구 갔다 왔잖아요.
어제 너무 더웠어요.
어제 와
저는 별로 안 더웠어요, 사실.
휴게소에 들렸는데 휴게소에서 밥을 너무 더웠잖아. 아, 너가 뭐라 그랬어? 달라고 해서 나 90도로 갔. 안 좋아.
형 과장이 심하시네요.
형한테 그게 뭔 버릇이야 형한테. 탔잖아.
네. 관과장님이세요?
우리 나 90도로 갔어. 그래서 지금 허리가 지금 반대로 지금 굽었어.
저는 무릎 이러고 갔어요.
좀 똥만 치면 줘봐.
네.
왜요?
내 마음이야.
이런 게 어딨어?
내 마음이야.
이런 게 어딨어?
아, 형이 때리는데 그럴 수 있죠.
열심히 해야죠, 맞아.
오랜만에 그 활동 끝나고 대구 스케줄 있었잖아요, 형님. 어떠셨나요? 오랜만에 스케줄이었는데.
지금 시키는 거니?
요. 네.
오래 한대요.
요? 에, 아. 신입생.
어제 오랜만에 팬분들 보니까 활동이 끝나고 나서 굉장히 허무했다고 저번에 그리웠는데 어제 오랜만에 보니까
오. 요즘 많이 늘었어.
매미가
많이 한 이후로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많이.
참 기특해.
감사합니다.
기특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런 게 어딨어요? 아 이런 게 어딨어?
아니 왜? 아, 나 네가 너무 이뻐서.
아 이런 게 어딨어? 아 이런 말 못하죠 나.
아니 그냥 이뻐서. 아니 이뻐서.
이러면 나 말 못하죠.
아니 뭐 내가 뭐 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잡아당겨요.
이정재 선배님 개인기 한번 해봐.
왼쪽에 저걸 잘 보십니까?
주간 아이돌 얘기를 좀 해봅시다.
네, 주간 아이돌 마다 선 씨가 어디나
맞아요.
꿈을 이룬 기분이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촬영 얼어 있었어요. 위에 별 이런 거는 다 관심 가져주셨구나.
좀 서치를 해봤는데.